그러면 예수님 어떻게 하시나? 시작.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 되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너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너도 사랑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라? 시작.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그러니 너희 이제 아버지처럼 비판하지 마라. 정죄하지 마라. 용서해라 하는 거예요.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겁니다. 하나가 되려면 여러분 비판하면 하나가 되겠습니까? 정죄하면 하나가 되겠습니까? 용서에 하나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한번 쳐다보면서 용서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 하나가 되는 거예요. 잘못한 게 있습니다. 용서해야 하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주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나한테 복 주는 게 아니라 누가 주셔요? 누가 주셔요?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받을 생각하지 말고 주는 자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거저 주는 자가 되면요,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다. 후이되어 누르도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 주실 것입니다.